이 드라마는 알렉스를 실종시킨 진짜 범인을 밝혀내는 이야기다. 이 호빵에 와사비 넣었으니까 방실이가 이거 먹으면 엄청 매워하겠지? 하, 재밌겠다.
야, 왜 갑자기 나오라고 한 거야?
아니, 날씨 추우니까 너 이거 호빵 먹으라고.
왜 갑자기 이렇게 잘해줘? <laughs> 뭐 아무튼 잘 먹을게.
먹어.
호빵 맛있겠다.
와, 이게 말로만 듣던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빵인가?
아, 그게 아니라 저 호빵에 와사비 넣었는데 그걸 너가 먹었어야 되는데.
어쩐지 확 찢어버려! 근데 와사비 같은 거 아동이 먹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야, 연하상수!
연하상수! 연하상수! 연하상수!
호빵 맛있다. <laughs> 얌생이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아, 야, 넌 그 호빵 입으로 들어가냐?
어? 저기 오대호 형이다.
어? 뭐지? 잘못 봤나? 오대 오빠가 아닌가?
어?
얌생이 형 또 주세요. 또 호빵 또 주세요.
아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어? 저 사람 그때 야반장이 찾던 그 범인이네.
아니라고 이거 함정이야. 함정.
와, 진짜 세상 너무 따라가 보자.
야, 너네 미행하는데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
급해서 그냥 나왔지.
아, 김반장 여기 쓰레기 왜 안 치웠어? 에이, 진짜 빨리 치워 빨리.
아, 방실아, 저 사람 진짜 수상하지 않냐? 어? 뭐야? 방실이 어디 갔어? 어? 수상한 사람은 또 어디 갔어?
저기 있어요.
어디?
호빵 팔아요, 호빵.
아이, 지금 호빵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아까 그 수상한 사람 분명히 5대5 형 맞는 것 같은데.
그래, 나만 희생하면 다 괜찮아질 거야. 뭐지 이게? 오대호, 내가 시키는 대로 해. 하지 않으면 너의 소중한 사람이 다칠 거야. 난 누가 다치든 신경 안 써. 난 쿨하니까. So cool. 바니?
반반 섞어 마셔야지. <laughs>
바니야!
오빠 왜 갑자기 같은 거야? 그리고 이 음료수 어떡해? 나 이거 마시고 싶었는데 물어내.
바니야, 이걸로 네가 갖고 싶은 옷, 네가 갖고 싶은 가방, 갖고 싶은 신발, 그리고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어. So cool!
아니 100원으로 뭘 사라는 거야? 아우, 헤어지고도 끝까지 짜증나게 하네. 아우, 짜증나. 아, 5대5.
그래, 끝까지 날 욕해. 이게 널 지키는 방법이니까.
야, 빙그레, 너 범인 맞잖아. 내가 말했지. 내가 한 번 물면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아, 저 아니에요. 저 야반장님이랑 얘기해서 범인 아니라고 결론 났어요.
네가 야반장을 어떻게 속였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절대 안 속아. 내가 너 꼭 잡는다. 경고야.
야, 방실아, 너 어디 갔었어?
그게 말하자면 길어. 빙그레, 너 범인 아니잖아. 난 믿어. 알지?
고마워, 방실아. 난 너밖에 없어.
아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야, 우리가 따라다니던 사람 진짜 오대호 형인가? 아이, 뭐 또 호빵이야 진짜. 어? 저 사람이다. 야, 우리 따라가보자. 얘들아, 이번엔 정신 바짝 차려. 절대 놓치면 안 돼.
네.
어? 근데 빙그레는 안 왔네.
근데 저 앞이 안 보여요. 어떻게 해요?
자, 이제 가자. 저 수상한 사람이다.
야, 놓치면 안 된다.
호빵이다.
아, 신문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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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나? 아, 어떻게 돌아가려고 그러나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날아가 호랑이야, 날아가. 야, 다시 비해, 다시 비해. 꽃 사세요, 꽃. 꽃 사세요, 꽃. 꽃.
앞이 안 보여요.
꽃. 꽃 사세요. 여행이나 가야겠다. 아.
할머니, 괜찮으세요?
여행 재밌겠다, 여행. 아, 여행 가야지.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이, 뭘 하려는 거야?
저 사람은 배도 안 고픈가?
니들 지금 여기서 뭐해?
아, 오대호 형이 수상해. 아, 오대호 형이다, 도망가!
So cool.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니 오대 오빠 진짜 수상해. 뭐 하려고 하는 거지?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오대 오빠 쫓아왔어?
저 배고파요.
아이 진짜. 찢어버려! 잠깐, 오대호 형의 사물함을 보면 뭔가 단서가 나올 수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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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대호 형 사물함에 칼이랑 총이 있다!
충섭이 사물함이야. 그래?
호빵이다. 호빵 맛있겠다. <laughs>
망했다. 내 사물함인데.
아, 맛있다.
다들 정신 차려! 야, 나 그만 먹고 물러가! 이게 오대 오빠 사물함이야.
그래? 뭐야?
이 모자!
너희들 뭐야? 왜 내 사물함 열어?
오대 오빠, 이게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잠깐, 잠깐! 이 옷, 이 모자! 그 야반장이 찾던 범인 옷 아니에요? 그럼 형이 설마 야반장을 공격하고 알렉스 이사장을 없앤 거예요? 난 아니야! 난 아니야! 형 거기 2층인데요?
저 오빠 죽은 거 아니야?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 So cool.
푸충파충 해버릴게요. 호빵 맛있다. <laughs>
오대호 형, 이게 뭐예요? 형이 진짜 범인이에요?
난 모르는 일이야. 절대 얘기 안 해.
아우, 답답해 죽겠네. 그냥 말해요.
남자는 한 입으로 두 말 하지 않지. 절대 말 안 해. So cool.
그럼 형사바우한테 가야겠다. 그럼 형 감옥 갈걸요?
난 말 안 했다. So cool.
아니 그러니까 오대 오빠 협박을 받아서 시키는 대로 했다고요?
바니를 위해서?
응, 바니를 위해서 그랬어. 근데 바니한테 비밀로 해줘. 우린 헤어졌으니까. So sad.
아니 그럼 진짜 범인도 몰라요?
진짜 몰라. 근데 오늘 4시 약속 장소에서 만나기로 했어. 지금 당장 가봐야 돼.
그 약속 장소 나도 같이 간다. 범인 내 손으로 직접 잡는다. 너희들은 여기서 구경이나 하고 있어. 내가 5대5로 분장해가지고 범인을 내 손으로 꼭 잡을 거야.
알겠어요.
마지막 임무다.
뭐야? 날 죽이려고 했어?
뭐야? 5대5가 아니잖아.
어? 야! 아! 뭘 자!
야! 형사하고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빙그레가 범인이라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뭐야? 야, 지나가는 범인 봤지?
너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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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범인 맞잖아.
말해, 누구야?
범인 누구야?
몰라요.
뭐?
못 봤어요.
봤잖아.
아니, 못 봤다는 게 말이 되냐? 지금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형사님 뭐라는 거예요 도대체? 방실아! 아, 방실아! 아니 형사바우, 방실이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방실이가 너무 심한 충격을 받아서 아무 말도 못하는 것 같군. 방실이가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우리는 잠시 자리를 비켜주도록 하지.
아, 아니 근데 도대체 뭐라는 거예요?
빙그레, 지금 당장 만나. 빙그레! 이제 나와! 나 혼자 왔어.
진짜 혼자 왔어?
너 진짜 너무한다. 빙그레, 너 범인 아니지? 아니라고 말해줘. 내가 본 게 잘못 본 거라고 말해줘.
미안. 사실 나 맞아. 네가 날 본 것도, 야반장을 함정에 빠뜨린 것도, 알렉스 이사장을 실종시킨 것도 다 나야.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알렉스 이사장님이 우리 부모님을 죽였어. 그걸 어떻게 보고 참을 수가 있어? 난 그냥 부모님의 원수를 갚은 것뿐이야.
그래야 내가 봤어도 네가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믿을게. 그러니까 마지막 부탁이야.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나 범인 맞아, 범인이라고!
야, 빙그레! 너 진짜 나쁜 놈이다.
마지막이니까 너한테 솔직하게 말할게. 사실 나 너 좋아했었어. 너랑 함께 있을 때 항상 좋고 그냥 모든 게 즐거웠어. 근데 이젠 떠나야 될 것 같아. 고마웠어. 잘 지내.
범인!
아, 너 혼자 왔다며!
빙그레 아니야? 야!
아, 빙그레 아니에요!
야, 범인 저기 가잖아!
아, 아니라니까요!
방실아, 이제 영원히 안녕.
나도 너랑 있을 때 모든 게 다 좋았어. 이제 영원히 안녕. 빙그레.
또 놓쳤네.